음침한 분위기에 잘생긴 아저씨. 이 작품의 출전은 바로
가방 안 훔쳤어요.
아저씨의 이웃사촌인 소미라는 아이입니다.
그냥 제 거랑 뭐가 다른지 본 것뿐이에요.
너 이거 어른 와야 해결돼. 어?
이 아이의 부모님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엄마 안 계셔?
소미의 엄마는 마약을 훔쳐 나쁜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두 모녀는 이들에게 잡혀가게 됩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아저씨. 뒤늦게 두 모녀가 타고 있는 차량을 향해 달려갑니다. 하지만 결국 두 사람을 놓치게 됩니다.
차태식, 통칭 유디유, 에이아이유가 통합되면서 만들어진 정보사 특작부대 요원으로서 이천육 년까지 비밀 임무 수행, 특수살상무술 교관으로 복무했으며 이 보시는 바와 같이 훈장을 수임했습니다.
아저씨는 두 사람의 흔적을 찾아다니게 됩니다.
두 분 반갑게들 인사하셔. 서로 맞보증 서야 되거든. 이 양반 신용 불량인데.
적후방 교란, 폭파, 요인 암살 및 납치로 그 비밀 공작 업무에 특화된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 얼마나 쓰시게? 뭐요? 짭새요?
그리고 훈련 과정에 대해서는 격투 시범을 시찰하던 국회의원이 잔혹하다는 것 외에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아저씨는 소미를 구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조직 중 일당을 찾게 됩니다.
제가 변비가 좀 심해가지고. 또 한 이 개월 걸리고. 이 더우시나? 왜 이렇게 땀을 흘려요?
아닙니다. 여기가 화장실인데요. 예.
곧바로 달려온 아저씨. 양아치 하나 정도는 간단히 제압합니다. 그리곤 조직의 전문 킬러와 만나게 됩니다. 아저씨는 또다시 그들을 놓치게 됩니다.
그리곤 드디어 아저씨의 분노가 폭발하게 됩니다.
그게 내가 보여줄게.
거울 앞에 선 아저씨, 아 아니, 존잘형. 만반의 준비를 끝내고 그들의 작업장으로 향합니다.
뭘 봐, 이 새끼들아, 이래.
그곳은 어린아이들을 데려다 마약을 제조하는 공장이었습니다. 짐승보다 못한 인간들임을 깨닫게 됩니다.
여보세요?
소미, 소미 한 시간 내로 데리고 와.
묻잖아 이 씨발놈아! 누구냐니까! 내 동생 털끝이라도 건들면 그 꼬마년 눈깔이랑 내장 다 뽑...
아저씨는 이들을 살려줄 생각이 없습니다.
야, 이 개새끼야!
아저씨는 마지막 싸움이 있을 그들의 아지트로 향합니다. 자신의 두 발로 혼자서 그들의 아지트에 들어온 아저씨.
왔냐?
조직의 일당들은 이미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너 정체가 뭐냐? 아, 무서워서 못 가겠다, 야.
소미를 죽였다는 말에 분노하는 아저씨.
걔가 천다오는 엄마 찾으러 왔어.
충치가 몇 개냐?
뭐?
금리빨은 받아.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사태를 모두 파악하고 아저씨로부터 도망치는 조직의 보스. 아저씨는 모든 조직원을 처리하고 턱밑까지 쫓아왔습니다.
경찰서죠. 연인 살인 사건 나 빨리 와! 왔어! 빨리 와, 이 개새끼야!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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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이 개새끼야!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야! 싸마, 이 개새끼야! 너 짝수하면 끝났어, 이... 이거 방탄이라고, 이 병신아!
아직 한 발 남았다.
모든 조직원을 죽이고 소미를 잃은 아저씨의 마지막 선택은 자살. 하지만 그 순간 자신이 그토록 구하고자 했던 소미가 나타납니다.
아저씨.
그리고 소미를 살렸다는 안도감에 흐르는 눈물. 처음으로 웃음을 보입니다.
나도 몰라.
처음 봐요.
한 번만, 한 번만 안아보자.
옆집에 사는 소미를 구하기 위해 국가 거대 마약 조직을 처절하게 쓸어버리는 영화 아저씨였습니다.
Oh, you can tell me why. Oh no, please don't tell me why.